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인천 중등특수교사 임용고시 합격하게 된 김영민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합격 수기를 진행함에 앞서서 어떻게 하면 저희 선생님들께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하면, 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팁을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마다 공부하는 방법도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지 합격 수기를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냥 저희 선생님들께서 아, 그냥 쟤는 저렇게 공부를 했었구나, 또는 어, 쟤는 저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어, 내가 생각하니까 어, 저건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럼 나 한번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볼까? 라는 참고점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합격 수기를 위해, 어, 유인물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 훌륭한 내용은 아니지만 저희 선생님들께서 제 합격 수기를 들으실 때 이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면은, 어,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유인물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저는 두 번의 시험에 응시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응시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때는, 어, 총점 오십이 점으로 약 컷보다 십육 점이 낮았었고, 이천이십일 년도 때는 일 차만 총점, 어, 컷이 컷보다 구 점이 높았었고, 이 차를 통해서 최종으로는 플러스 칠 점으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점수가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 꽤 차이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먼저 그 이유가 저는 동기의 부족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때는 제가 사 학년 학부생이었을 때인데요. 이때 저는, 어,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어, 확고히 확립되지 못했었었고, 그리고 이제 남들이 다 공부를 하기 때문에 또는 선배들도 다 그랬었기 때문에 공부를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생각보다 이 공부가, 어, 동기 없이 꾸준히 유지되기는 힘든 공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동기를 저희 선생님들께서는, 어, 좀 목표의식을 잡으시고 공부를 하시면, 어, 저와 같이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시고 공부를 더 잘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대비를 할 때는 직강을 수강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때는 이제 일, 이월 인강을 수강했었는데요. 직강을 수강한 이유는 먼저 현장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생각보다 현장감에서 오는 어떤 공부에 대한 원동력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장감, 다른 선생님들이 공부하는 거 보면서 나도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또는 이렇게 좀 치열한 현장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직강을 수강을 하게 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무엇보다 컸던 거는 이제 삼, 사월 달에 저희 교수님께서 삼, 사, 오, 유월 달에 이제 이렇게 둘, 둥그렇게 원으로 둘러 앉아서 어떤 영역에 대해서 매주마다 또는 격주마다 어떤 영역에 대해서 서로 인출하는 스터디를 진행하세요. 근데 이게 정말 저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스터디 때 대답을 더 잘하기 위해서, 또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저희 교수님한테 나 이렇게 공부했어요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사, 오, 유월 달 때 이 스터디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터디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직강생 대상으로만 스터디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직강으로, 어, 더 마음을 돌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께서도 본인 학습 유형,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을 때 더 공부를 더 잘 유지하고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잘 생각을 하셔서, 어, 직강, 인강 이란 유형을 잘 선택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시간관리 측면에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는 먼저 시간관리 측면에서 먼저 하루 공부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 저는 처음에는 계획표를 짤 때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완벽주의에 빠져서 계획을 세우게 되잖아요. 저조차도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 일곱 시 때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어, 열한 시 이후에는, 어, 내가 잠시 교육학 또는 전공 잠 기록한 거를 잠시 보고, 그리고, 어, 다음날 무엇을 할지 플래너를 쓰고 바로 잠에 들어서 다시 아침 다음날 일곱 시 일어나서 이것을 계속 반복을 하겠다라는 좀 허황된 계획을 세웠었어요. 물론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고 정말 잘 유지해 나가시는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는 일곱 시가 아니라, 어, 직강을 가지 않은 날에는 여덟, 아홉 시에 일어난 경우도 많았었고요. 공부량을 채우기 위해서 새벽 두세 시까지 공부를 했었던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선생님들마다 또는 이제 사람마다 생활 루틴이 다르고 살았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아침형 인간일 수 있고 누구는 정말 저녁에 공부가 잘 되는 올빼미형 인간일 수도 있겠, 있기 때문에 저희 선생님들께서도 본인에 대해서 정말 많은 시도를 해보시고, 어, 나에게 더 맞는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결정을 하신 다음에 꾸준히 유지만 하신다면 크게 문제될 것이 없는 시간 일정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저는 그리고 공부 시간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어, 기상을 해서 이제 전화 스터디로 법교육과정 외웠었고요. 법교육과정 외울 때 이제 법은 이제 한 조씩 번갈아 가면서 외, 한 조씩 또는 한 항씩 번갈아 가면서 말하는 스터디를 했었고, 교육과정은 어, 이 유인물을 보시면은 빈칸을 뚫어놓는 교육과정 자료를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한 단어씩 말해보면서 또는 한 구절씩 말해보면서 서로 번갈아서 암기를 확인하거나 또는 한 번씩 읽-, 읽어보는 전화 스터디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잠깐 교육학 공부를 하고 학원 가지 않는 날에 교육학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모두 전공 공부에 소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암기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선생님들마다 정말 다양한 암기 방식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쓰면서 외우실 거고, 어떤 분들은 이제 말하면서 외우실 거고, 이제 어떤 분들은 마음속으로 읽으면서 눈으로 보면서 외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말로 하면서 외우는 방식이었었어요. 어, 그 이유는 제가 처음에 쓰면서 외우는 방식을 선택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글씨를 꾹꾹, 꾹꾹 눌러서 쓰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정말 많이 아파왔었고 그 결과, 어, 공부를 하는 게 정말 통증을 수반하는 그런 행위가 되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쓰면서 외우는 것을 포기를 했었고요. 포기를 하기보다는 보류를 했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말로 하면서 외우는 방식을 선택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말로 해도 암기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도서관이나 독서실 같은 곳이 아니라 제 이 방에서, 이 집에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말로 하면서 공부가 가능했었고, 말로 하면서 공부를 십일월 달까지 계속 쭉 이어서 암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지는, 어, 요점은 저희 선생님들께서 어떤 암기 방식이든 정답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어, 선생님들께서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아서 암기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암기하는 그 규칙이라고 할까요? 저는 첫 번째 규칙은, 음, 책대로 외우는 것을 가장 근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나중에 답안을 작-, 적고 나서 답안 채점이 들어갈 때 채점관들이 채점 기준을 삼는 것이 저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책대로 외워야 이 답안의 근거가 될 수 있고 정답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실제로 말을 하면서도, 어, 처음에는, 처음에, 처음에서부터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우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었고, 그 결과 이제 시험장에서도 이제 책대로 쓰는 연습을 많이 해서 책대로 답안을 적어서 제출을 하였었고, 어, 실제로 가채점 결과는 정말 많이 낮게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가채점보다 저는 점수가 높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책대로 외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저희 선생님들께서도 간-, 정말 가능만 하시다면 책대로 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 보면은 이제 선생님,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어, 어떻게 보면 의미, 의미만 맞는, 맞으면 되는 게 아니야? 그냥 책대로 외우는 것보다 난 뜻만 맞게 쓰면 정답이 인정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물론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채점관들이 정말 의미가 맞으면, 어, 답안 인정을 해줄 수 있겠죠. 아, 하지만 이게 답안을 쓰다 보면 정말 자신이 어떤 답을 쓰고 나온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정신이 없고 생각보다 쉽게 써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담을 덜고 차라리 그냥 책대로 외워서 정말 자신 있게 책대로 쓰고 결과를 기다리시는 게 오히려 속 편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처음에 외울 때부터 책대로 외우시는 연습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서브노트입니다. 서브노트인데, 어, 저는 서브노트를 먼저 수기로 작성하지 않고 워드, 파워포인트로 만들었었어요. 그 이유가 저는, 어, 처음에 서브노트를 만들 때는 처음에 수기로 시도를 했었는데요. 수기로 시도할 때 문제점은, 어, 공부를 하다 보면, 어, 가끔 가다 보면 이제 그런 적 있잖아요. 도서관이나 이제 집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어, 책상이 좀 어지러운데 이거 한번 정리하고 하면 더 깔끔하게 공부가 다 잘 될 것 같아. 책상 정리부터 하고 공부를 시작해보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거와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또 저도 이제 스-, 서브노트 만들 때, 어, 내가 좀 왜 이렇게 글씨를 못 썼지? 별로 이쁘지 않은데? 어, 좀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서 서브노트를 다 갈아엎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한 두 번 정도 그랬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서브노트를 시험 끝날 때까지 만들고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워드로 바꿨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좀, 어, 성격이 좀 이렇게 뒤집어 엎어버리실 것 같다, 이게 좀 이게, 어, 이렇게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워드나 파워포인트로 작성을 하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장점은, 어, 수기로 작성한 것보다 어떤 내용을 기입하거나 이제 빼는 것이 좀 더 용이하고요. 또 분실 시, 어, 이 서브노트에 대해서, 어, 분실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좀 더 덜어줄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서브노트를 작성을 했을 때, 어, 삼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제 서브노트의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정서 및 행동장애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두 번째 사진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기출문장, 출제연도, 기출 관련 추가 내용 등 색깔을 입혀서 서브노트를 이제 기입을 해나갔었어요.
삼, 사, 오, 유월 달에 이제 일, 이월 달에 서브노트의 기본을 만들고, 그리고 이 서브노트를 만들 때도 어, 생각보다 내용 분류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섭 행동장애 어떤 부분을 공부하고 있을 때 어, 내가 지금 어디를 공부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정말 많거든요. 저는 그걸 좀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 서진 교수님의 도식화를 기반으로 서브노트를 만들었는데 어, 저는 이 방법이 정말 좋더라고요. 내가 어디를 공부하고 있는지, 내가 어디를 외우고 있는지 그 분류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알게 되니까 나중에 외우는 것도 어, 좀 더 도식화가 되니까 더 잘 오래 남고 문제를 풀 때도 이것이 어디 부분이었지라는 것이 좀 더 명확하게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제 서브노트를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다 분류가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도식화처럼. 이것이 다 서진 교수님의 도식화를 참고해서 서브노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다시 돌아와서 색깔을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좀 더 이제 중요한 부분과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파악이 쉬워지고, 실제로도 이렇게 삼, 사, 오, 유월 달에 기출분석, 칠, 팔월 달 어, 영역별 모의고사, 구, 십, 십일월 실전 모의고사를 거치면서 분류를 해놓으니까 어, 생각보다 어, 이런 내용 주변에서 문제가 정말 많이 나왔었고, 실제로도 어, 생각보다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었던 어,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법교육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저는 법교육 과정 공부 시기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법교육 과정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한 분들이 계세요. 어, 사실 법교육 과정이 조금 이제 정이 안 가는 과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좀 나중에 외워도 되지 않을까? 또는 이제 전공이나 교육학 공부에 밀려서 나중에 공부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법교육 과정을 어, 정말 초창기 때부터 정말 적은 시간이지만 꾸준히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유인물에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지만 법교육 과정을 저는 어, 처음에 빈칸을 단어로, 크게 단어로 뚫어서 어, 그 단어만 외우는 방식으로 좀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그 빈칸 구멍 개수를 늘려나갔어요. 마지막엔 통일출까지 암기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외울 때 많은 시간 투자하지 않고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 전화 스터디로 이제 법교육 과정 암기 스터디를 구해서 서로 한, 한 줄씩 또는 한 항씩 이렇게 서로 교대로 읽어가면서 외웠던 방식이 끝까지 유지를 하니까 결국에는 외워지더라고요. 별도의 노력도 분명히 있었겠죠. 안 외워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반복적으로 보고 오고 가고 하는 이동 시간대도 법교육 과정 조금씩 봐주고 이런 틈틈의 시간을 이용해서 법교육 과정을 외우고 나니까 나중에 구십, 십일월 달에는 좀 더 법교육 과정에 대한 부담 없이 전공 공부에 좀 더 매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 선생님들께서도 법교육 과정을 공부를 재미가 없다고 미루시기보다는 하루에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해나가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스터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터디는 저는 일, 이월 달, 그리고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모두 학원에서 정해주는 저희 스터디원들 구성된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좋은 분들을 만나서 이 스터디를 통해서 정말 이제 좋은 정보도 얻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또 이제 공부에 대한 원동력도 이제 다른 활동을 통해서, 다른 활동이라고 하면 이제 공부가 끝나고 좀 놀거나 식사를 같이 하거나 하는 활동이겠죠. 그런 활동을 통해서 이제 공부에 대한 원동력도 정말 얻을 수 있었던 좋은 스터디를 구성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스터디를 구성하면은 이제 스터디가 잘 유지되는 조가 있고 유지되지 않는 조가 있는데요. 어, 저는 좋은 스터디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스터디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좋은 스터디원을 이제 어떤 스터디에 들어가서 아, 나는 좋은 스터디에 걸리고 싶어 라는 것보다는 어, 자기 자신부터 좋은 스터디원이 되면은, 어, 그것이 또 좋은 스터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먼저, 어, 스터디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본인이 좋은 스터디원이 되도록 노력해서 그 스터디를 좋은 스터디로 이제 가꾸어 나가는 이제 한 분 한 분이 저희 선생님께 되시면은 정말 더 이제 스터디가 잘 유지가 되고 그 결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삼, 사월 달, 이제 일, 이월 달 또는 이제 오, 유월 달마다 이제 하는 활동이 달랐지만, 어, 저희가 이제 스터디를 진행에 앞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어, 스터디 할 때만큼은 정말 그 스터디를 위해서 철저히 준비를 해오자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고, 이제 처음에 스터디가 유지가 될, 되기 위해서는 스터디원분들의 뭐 개인적인 기질이나 성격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이제 공부를 하려고 만든 스터디이기 때문에 이제 정말 그 주마다 준비를 해온 영역에 대해서 철저히 준비가 되고 철저히 이제 실제로 공-, 정보 공유가 원활히 일어나야 되지만 이 스터디에 대해서 필요성을 각자가 느끼게 되고 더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스터디를 하시든, 어, 저는 이제 스터디 내용을 어떤 스터디를 했는지 여기서 굳이 적어놨지만, 어, 이제 스터디마다 추구하는 방향도 다르고 이제 공부하는 방향이 다를 거예요. 하지만 이제, 어, 스터디를 하실 때는 그 스터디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어, 정말 좋은 스터디로 인한 효과가 더 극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퍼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이제 마지막 장에 보시면은 이제 퍼트라고 하죠. 이렇게 날짜랑 이제 과목수로 이렇게 나눠서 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는 공부를 저를 체크를 했었거든요. 이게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거를 구체적으로는 구월 달부터 했었는데 실제로 제가 한 거를 어, 이, 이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시월 달 겁니다. 네, 여기 도장도 정말 <laughs> 아기자기하게 찍혀 있고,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이 아니지만 이제 검정색도 있죠. 이 검정색은 기존에 이제 시간이 좀 촉박했기 때문에 기존에 계획이 없었던 이제 그냥 눈으로 훑기를 이제 검정색으로 색칠을 했고요. 어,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체크를 해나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어, 상권 공부가 생각보다 정서부터 이제 학습장애까지 공부가 상대적으로 많이 됐었죠. 제가 학원이 많이 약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약점을 간파를 하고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음, 보시면은 이제 제 약점을 간파를 하고 학원 공부를 많이 진행을 했죠. 이 부분이 좀 더 색칠이 돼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나가시면서 내가 어느 부분을 공부를 했었고 부족하다면 내가 왜 부족했는지를 이걸 보고 파, 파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퍼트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색칠하는 재미가 생각보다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 색칠을 하기 위해서라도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는 어, 그런 효과도 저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정말 소소하지만 이렇게 합격수기를 진행했었는데요. 어, 이제 여러분들도 어, 공부를 해나가시면서 또는 공부를 하시면서 궁금했던 점이 있을 거고 궁금한 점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그 부분을 통해서는 이제 자유롭게 더 의견을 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방향 내에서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제가 드리겠습니다.